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거 보이십니까? 자, 아무것도 없는데 보이냐고 물어보면 굉장히 당황스러우시겠죠? 놀랍게도 여기에는 전하가 있습니다. 제 몸에도 전하가 있고요. 카메라, 그리고 보고 계신 전자칠판에도 전하가 존재합니다. 자, 이러한 전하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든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전하와 전하끼리의 어떤 작용하는 힘, 이것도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이것이 작용하는 공간을 전기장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전기장이 작용하는 그런 모습을 눈에 볼 수 있도록 약간 일종의 가상의 선으로 표현한 것이 전기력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전기력선을 방정식으로 한번 나타내보는 것을 저와 함께 공부해 볼 것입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은 전기력선 전혀 무섭지 않으실 거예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우리가 일종의 전기력선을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자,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이게 전기력선이에요. 놀랍게도. 자, 그런데 조그만 면적을 한번 볼게요. 조그만 면적. 자, 완전 조그만 미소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에는 우리가 이 전기력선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전기력선의 접선을 표현할 수가 있을 거예요. 전기력선에서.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거는 전계입니다. 즉, 전기력선에서 어떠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향은 그 지점에서의 전계의 방향과 같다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전계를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이 직선이잖아요. 직선의 기울기는 항상 일정하단 말입니다. 자, 이 직선은 X축의 변화량분의 Y축의 변화량으로 우리가 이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조그만 부분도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자, X축으로 조금만큼 갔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X축 변화량 dx라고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조금 올라갔습니다. 자, 요거를 dy라고 표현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전체 이 전기력선 검정 색깔 있죠? 이 전기력선의 기울기 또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이 비율 그대로 dx분의 dy 비율 그대로 여기는 전계의 x 성분 EX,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는 전계의 y 성분 e의 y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요 비율과 요 비율이 같다는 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Dx 대 dy는, 자, 이 비율입니다. dx 대 dy는 뭐와 같냐면 EX 대 e의 y와 같다라고 놓을 수가 있죠. 맞습니까? 자, 이때 우리가 EX분의 EXdy 그리고 EY dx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놓는 과정은 요 비례식에 있어서 우리가 요 등호 있죠. 등호를 기준으로 가운데에 있는 거 곱, 바깥쪽에 있는 거 곱해서 이거는 이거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때 x는 x끼리 y는 y끼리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자, EX분의 dx는 EY분의 dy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이 내용을 토대로 한번 더 그려볼게요. 자, 이 비율 기억하시고 요것도 기억하신 채로 딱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일종의 전개를 E라고 했을 때, 자, E는 X에 I로 하겠습니다. I, Y에 J라고 할게요. 자, 여기서 IJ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가로축, 세로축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X 성분, Y 성분이 되는 겁니다. 자, 이때 전개가 이럴 때 4, 3, 0에서의 전기력선 방정식을 구해라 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E의 X 성분은 X가 되는 거고요. E의 Y 성분은 Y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요거 기억하시죠? 2x분의 dx는 2y분의 dy다. 이거 기억하시죠? 자, 여기에 x자리에 한번 x 넣고 y자리에 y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요게 이렇게 바뀌어요. 자, x분의 1 dx는 y분의 1 dy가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자, 이 상태에서 양변을 한번 적분을 해볼게요. 적분. 자, 이거 적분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integral x분의 1 dx는 integral y분의 1 d의 y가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integral이라는 적분 기호인데요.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양변을 똑같이 그냥 적분을 해준 거예요. 왼쪽 해줬으니까 오른쪽도 해줘야겠죠. 왜냐면 여기 등호가 있기 때문에. 자, 그 상태에서 이것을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가 x분의 1을 적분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렇게 됩니다. 자, lnx가 돼요. lnx라고 하는 것은 자연상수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말하거든요. 자, lnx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y분의 lny가 되는데, 우리가 이 적분은 구간이 지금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상수가 발생을 해요. 자, 그 상수를 우리가 적분상수라고 하고 c라고 표현할 겁니다. c. 자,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 lny를 왼쪽으로 넘겨볼게요. 자, 얼마 되죠? lnx 마이너스 lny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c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그쵸? 자, 그래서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뺄셈은 또 나눗셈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타내냐면 ln y분의 x요. 자, 왼쪽에 있는 거 뺄셈 앞에 있는 게 분자, 뒤에 있는 게 분모로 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는 c잖아요, 그대로. 그리고 또 로그 성질이 들어가요. 여기에 e라는 걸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e, 자연상수 e. 자, 이렇게. 자, 우리가 이 lnx라고 하는 것은요, 로그 e를 밑으로 하는 로그가 되거든요. 그쵸? 자, 그 상태에서 여기 2와 여기 2가 같게 되니까 이게 지워져서 y는 y분의 x만 남게 됩니다. 이게 여기에 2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양변에 2를 취해준 거예요. 자, y분의 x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c가 되는데 e의 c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c는 상수라고 했잖아요. 거기에 이 자연상수를 곱해도 어쨌든 어떠한 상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K라고 표현해 볼게요. K. K. 되셨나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나요? 4,3이라고 했죠. 자, 여기가 x, 여기가 y, 여기가 z라고 했을 때 x, y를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은 몇이 나오냐면은 y가 3이고 x가 4니까 결국에 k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3분의 4가 되는 거죠. 3분의 4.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방정식을 나타낼 때요. 직선의 방정식을 나타낼 때 이렇게 나타냅니다. Y는 ax 플러스 b로 나타내요. Y는 ax 플러스 b라는 형태로 나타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k가 아까 3분의 4였잖아요. 그쵸? 아, 그러면은 y분의 x 3분의 4인데 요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Y분의 x는 k가 3분의 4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결국에 y에 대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아, y는 4분의 3의 x가 되는구나. 이게 바로 전기력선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지금 전계 E는 xi 플러스 yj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자, E는 xi 마이너스 yj로 한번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표현을 해서 어떠한 식이 나오는지는 우리가 거기 제가 고정 댓글, 유튜브 고정 댓글로 답을 작성해 놓을 테니까 한번 이거 보시고 연습을 해보셨다면 요 곳을 그대로 댓글에다 한번 정답을 작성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